세상엔 두 종류의 경험이 있다. 설명하면 가까워지는 경험, 그리고 설명하면 멀어지는 경험. 우리는 첫 번째 방식에 익숙하다. 이해는 언어를 통해 들어온다고 믿기 때문이다. 하지만 이상하게도 정말 오래 남는 건 늘 두 번째 쪽에 있었다. 누군가와 첫 대화를 나눌 때 우리는 말보다 말 사이의 간격을 먼저 기억한다. 입꼬리가 얼마나 천천히 올라갔는지, 고개를 기울이는 각도가 몇 도였는지, 손끝이 잠깐 멈추던 그 조용한 순간 같은 것들. 그건 설명되지 않는다. 기록도 되지 않는다. 그저 스쳐 지나가지만 이상하게 오래 남는다. 우리는 종종 설명으로 모든 것을 구할 수 있다고 착각하지만 설명은 늘 결과물이지 사건 그 자체가 아니다. 사건은 대개 더 빠르거나 더 느리거나 아예 언어의 바깥에서 일어난다. 말은 사건 뒤에서 뒤늦게 정리된 도면일 뿐이다. 그 도면을 아무리 정교하게 그려도 사건의 열기나 냄새는 복원되지 않는다. 그러면 무엇이 오래 남을까? 아마도 설명하기 직전의 느낌들이다. 말이 만들어지기 전에 몸이 먼저 알아차린 미세한 떨림들, 불편함, 환대, 경계, 신뢰. 이런 것들은 설명되지 않아도 해마다 조금씩 침전해서 어느 날 우리 성격이 되어 있다. 말보다 더 오래 남는 건 말 이전의 감각이다. 이 감각이 시간이 지나 천천히 해석으로 바뀔 뿐이다. 그러니까 설명은 마지막 증상이고 기억은 그보다 훨씬 앞서 있다. 우리는 모두 말로 기억한다고 믿지만 사실은 말없이 기억한다. 그리고 이 말없는 기억들이 우리를 조용히 움직인다. 그래서 가끔은 설명하지 않고 두는 것 그 자체가 더 깊은 존중일 때가 있다. 말을 삼키는 침묵 속에서 상대에 대한 이해가 묵직하게 자리 잡기도 한다. 나는 요즘 그 사실을 자주 배운다. 말로 완성하려는 순간 오래된 감각들이 사라져 버린다는 걸. 그래서 설명보다 오래 남는 것들을 조금 더 믿어보기로 했다. 말해지지 않는 것, 그러나 분명히 있었던 것. 그게 우리를 오래 움직인다.